안녕하세요, 포이즈입니다. 로아에는 생활이라는 컨텐츠가 있습니다. 일캐 숙제하고 레이드하다 보면 생활할 수 있는 생명의 기운이 금방 가득 차서 아, 이거 언제 한번 써야 되는데 라는 생각 많이 하시죠? 그래서 제가 한번 테스트해 보았습니다. 오늘 영상을 보시고 생명의 기운 일만이 가득 찼을 때 채광으로만 하면 얼마나 걸리는지, 일 렙짜리 채광으로 다 쓰면 몇 렙이 되는지, 그리고 그렇게 나온 결과물을 팔면 몇 골드나 되는지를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. 제가 채광을 했던 지역은 잘 알려진 루테란 서부의 레이크바 지역이고 최대한 채광을 이어서 할 수 있도록 비어있는 채널을 옮겨다니면서 진행하였습니다. 채광 도구는 상점에서 파는 초보자용 채광 도구를 사용하였으니 저보다 채광 렙이 높으시거나 채광 도구가 좋으시거나 아니면 더 좋은 채광 장소에서 진행하신다면 오늘 제가 테스트한 결과보다 좀 더 빠르고 좀 더 좋은 결과물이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생활이나 채광의 고수분들이 계신다면 채광 추천 지역이나 방법도 댓글로 살짝 공유해주세요. 저 같은 뉴비에게는 조언 한마디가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. 지금 구백구십구 퍼센트 스피드로 영상을 빨리 돌리고 있지만 계속 채광 장면만 보시면 재미없으니까 중간 과정은 점프하고 바로 결과 한번 보시겠습니다. 생명의 기운 일만을 다 쓰는데 걸린 시간은 삼십팔 분 삼십사 초입니다. 대충 계산해보면 십 분에 생명의 기운 이천오백 정도가 사용되었습니다. 일 렙으로 시작한 채광 렙은 십일 렙이 되었고 결과물은 산화철 이백팔십팔 개로 오늘 거래소 기준으로 하면 약 오백오십오 골 정도 됩니다. 그 외 흑요석이나 베르닐 공작석, 하급 베르닐 융화 재료가 나왔지만 가격이 워낙에 없어서 큰 의미는 없겠습니다. 그냥 호기심에 테스트해봤는데 제 예상보다는 빠르고 결과물도 무난하네요. 채광 말고 다른 생활 컨텐츠나 그 외 테스트해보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세요. 그럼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여기까지 쉽고 편한 게임 채널 포이즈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